쓸놓고 있으면 안 되는 게 저도 기차 시간이 있어가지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야겠다. 어른이라는 곡이 제 곡은 아니고요. 이 곡은 손디아 씨라는 그 진짜 노래 잘하시는 가수분의 곡인데 살짝만 부를게요. 가사를 근데 제가 외울지 모르겠네.
눈을 감아보면 내게 보이는 내 모습, 지치지 말고 나를 멈추라고. 갤 것 같지 않던 짙은 나의 어둠은 나를 버리면 눈을 들게 되죠.
까지 할게요. <laughs> 가사를 몰라서 죄송해요, 여러분. 제 노래 중에 혹시 듣고 싶으신 거 없어요? 제 곡 리메이크를 한 곡 중에 오늘 딱 부르면 좋을 것 같은 MR은 제가 준비를 못 해왔는데 마침 저쪽에서 말씀을 해주셔서 여름밤의 꿈이라는 곡이 있어요. 김현식 선배님의 노래를 제가 리메이크한 건데 혹시 거기 후렴구 가사 아시는 분 계신가요? 네, 살짝 알려주시면 뭔지 아시나요?
부드러운 노랫소리 깊은 밤.
오케이.
깊은 밤 아름다운 그 시간은 이렇게 찾아와 마음을 물들이고 영원한 여름밤의 꿈을 기억하고 있어요.
가져갈게요.